관람객 구백팔십만 명을 끌어모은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지난달 칠 개월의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박람회장은 오는 주말까지 무료 개방 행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가정원 사후 활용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가운데 순천시가 자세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사 차선 아스콘도로 일 킬로미터를 잔디길로 탈바꿈시킨 순천 그린 아일랜드입니다. 국가정원 남문과 연결되는 직선 산책로가 동천 옆으로 기다랗게 조성돼 있는 데다 저류지를 광장으로 바꾼 오천 그린광장과도 붙어있어 국내외 관람객들의 호응이 컸던 곳입니다. 박람회가 마무리되자 그린 아일랜드 존치 여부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박람회의 핵심 콘텐츠로 떠올랐지만 원래 있던 도로가 사라지면서 시민들의 교통 불편 문제도 잇따랐기 때문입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그동안 박람회를 마치는 대로 시민 여론조사를 통해 존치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혀왔는데 박람회 조직위원회가 박람회 기간 콘텐츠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그린 아일랜드가 평균 구십일 점을 기록하면서 일 위에 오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노 시장은 박람회장 사후활용 용역 결과가 마무리되는 대로 그린 아일랜드 존치 여부를 확정짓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사후 관리를 하는 용역사가 지금 해놓은 결과들, 우리가 중간에 이거에 대한 것들, 여론을 모니터링 해놓은 것들을 결국은 의회에도 보고를 해야 될 겁니다. 이게 그렇게 가면서 어, 요거를 어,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
구백팔십만 명의 관람객을 모았던 정원 박람회. 박람회가 끝나고도 지속 가능한 관광이 이뤄지기 위해서는 사후활용 계획이 관건입니다. 순천시는 우선 정원에 문화의 옷을 입히겠다며 애니메이션 산업을 접목시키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국가정원 일대에 한국형 디즈니랜드를 만들겠다는 구상인데 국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선도기업을 유치하고 연관기업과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지역 산업 구조까지 재편해 나가겠다는 복안입니다. 정부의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이끌어내고 이천억 원을 투입하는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사업을 병행한다면 충분히 실현 가능할 것이라는 게 순천시의 입장입니다.
최소한 대한민국에서 오 위 정도 안에 들어가는, 적어도 상장이 돼 있거나 상장이 될 수 있는 기업이 앵커 기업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수도권에서 있었던 요 관련된 숙련된 고퀄리티의 품질을 가진 분들이 여기를 올 수 있게 판을 짜줘야 됩니다.
역대 최장 국제행사라는 기록을 세우며 흥행에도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이제는 정원에 문화의 옷을 입히겠다는 순천시의 구상에 실현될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